코비 브라이언트의 Mamba mentality에 이어 성장 mentality 제이 편 조조로부터 성공을 배우다 지금 시작합니다. 조조로부터 성공을 배우다. 그 첫 번째는 도전정신과 실행력입니다. 당시 한나라는 역적 of 역적, 동탁이 나라를 어지럽히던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동탁의 기침 소리에도 대신들이 벌벌 떨 정도였으니까요.
一个小小的喷嚏，却使自命清高者尽成鼠辈。你、你、你！
대신들이 뒤에 모여 한탄하며 울고 있을 때 울고 있는다고 동탁이 죽기라도 하냐며 어쩔 줄 몰라 하는 위선자들을 비판하고 직접 암살을 시도합니다. 어렵사리 암살을 결행하지만 동탁에게 걸려 실패를 하게 되고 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모두가 머뭇거리고 안타까워만 하고 있을 때 조조의 과감한 결행은 비록 실패했지만 순식간에 충의지사로 세상에 알려지게 되고 이때 얻게 된 명분은 조조가 인재를 모으고 거병을 하는 데 근간이 됩니다. 즉 실패가 아닌 성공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딛게 된 것이죠. 두 번째는 강력한 자기 확신입니다. 난 세상을 저버려도 세상은 날 저버릴 수 없어. 조조의 자기 확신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명언입니다. 동탁 암살 실패 후 도망을 치던 조조는 추종자 진궁을 통해 위기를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조조에게 도움을 주던 백부님을 오해로 인해 해치는 사건으로 진궁은 조조를 떠나게 됩니다. 이때 진궁은 얘기합니다. 난 그대가 영웅호걸인 줄 알고 죽음도 불사하고 가족마저 버리고 따랐는데 지금은 충의지사인지 극악무도한 자인지 모르겠소. 조조는 예부터 간신은 충신 같고 거짓은 진실 같았었지. 충의와 악은 겉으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이네. 어제의 날 잘못 봤듯 오늘도 잘못 봤을 수 있어. 하지만 난 언제나 그대로야. 남이 날 어떻게 보든 상관없어. 라고 얘기합니다. 조조는 이 사건뿐만 아니라 자기만의 대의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실수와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우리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순간이 오게 되면 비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했던 동료나 연인을 냉정하게 떠나보내야 할 순간도 분명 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을 비판하고 좌절하게 된다면 더 진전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조조의 강한 자기 확신은 하고자 하는 목표가 크면 클수록 반드시 필요한 항목입니다. 세 번째는 미래 가치를 보는 눈입니다. 각지에 내놓으라 하는 영웅들이 동탁 제거를 위해 모이는데 이때 유비, 관우, 장비 삼형제도 오게 됩니다. 문지기가 듣보잡이라며 문전박대를 하는데 조조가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아는가? 예, 알고 있습니다. 나 조조도 동탁 암살기도 전까지는 무명소절이었네. 오늘은 무명이나 내일은 천하를 호령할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일이네. 언젠가 저들이 천하를 호령하게 된다면 오늘의 행동을 후회하지 않겠는가?
결국 유비관우 장비는 조조의 말대로 천하를 호령하는 영웅호걸이 됩니다. 우리 삶 또한 내가 또는 누군가가 현재는 아무것도 아니나 미래의 영웅이 되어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현재의 모습이 아닌 그 사람의 미래 가치를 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패배는 병가지상사, 조조의 역경극복 mentality입니다. 조조의 호위장수 허전은 전쟁에서 삼천 병사를 잃고 돌아와 통곡을 하고 있었고, 조조는 울긴 왜 우냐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将者如同医者，医者是医过的人越多，医术越高明。换句话说，就是医死的人越多，医术越高明。
우리는 팔십삼만 대군으로 오육만 손유 연합군에 패했다. 왜일까? 최근 몇 년간 승전을 너무 많이 해서이다. 자만에 빠져 적을 얕본 것이 근본적인 패배의 이유이다. 하지만 실패는 좋은 일이다. 실패가 어떻게 성공하냐를, 어떻게 승리할 것이냐를 가르쳐 줄 것이다.
要想成事，就得拿得起放得下。打仗也是如此，要胜得起，也要败得起。
도전을 머뭇거리고 있다면, 실패를 통해 좌절하고 있다면 이 말을 가슴 깊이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도전을 해야 실패할 수 있고 실패를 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기 확신은 더욱 굳건해야 합니다. 당신의 미래 가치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저 잡수가 전하고 싶은 조조로부터 성공을 배울 수 있는 메시지입니다. 이상 스타트업 잡스의 잡수였습니다.